오, 새우구이야. 새우구이. 새우가 막 튑니다. 가을에 왕새우. 오, 새우가. 오, 새우가 막 가만히 안 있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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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뚜껑 닫아야지. 야, 맛있는 가을 새우구이. 싱싱한 새우, 왕새우구이. 한번 먹어봐요. 오, 새우가 가만히 있네. 새우가 뜨거워서 어쩔 줄 모르네. 자, 소금에 잘 굽는데, 아, 새우가 너무 뜨거운지, 어우, 가만히 있네. 바삭바삭 노릇노릇 익어서, 어, 너무 세게. 어우, 막 튀네. 너무 세게. 어우, 그래도 움직인다. 아직까지 살아있네. 가을에 왕새우구이 먹고 힘내시기 바랍니다. 소금구이, 맛있는 왕새우 소금구이.